수학적으로 표기하느냐, 올바른 수학적으로 표기했느냐 안 했느냐, 어? 실수입니다. 기호를 올바로 썼느냐, 등호를 올바로 매겼느냐 이런 거고요. 중요한 내용 생략. 반드시 내 머릿속에는 어? 갖고 있는데 표현을 안 해. 아, 그러면 선생님은 채점자 기준이에요. 선생님이 채점하는 거잖아요. 선생님이 보기에는 이해가 안 돼. 그러면 실수, 그건 감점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시험 범위를 벗어난 내용. 요즘 막 선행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직 지금 배우지도 않은 공식을 갖다 써. 어, 그러면 그것은 감점 요인이 되는 겁니다. 어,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수학적 표기 실수 이런 겁니다. 어때요? 자, 집합 문제인데요. 어, X집합이 B집합의 원소이다? 아니죠. 이건 부분집합이 돼야겠죠. 부분집합. 이런 수학적 기호의 실수, 이런 것 감점, 감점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집합에다 써둬야 됩니다. 감점입니다. 이런 거 여러분 많이 당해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 N이에요. N. 소문자 N이잖아. A집합과 B집합의 교집합인데 교집합은 N이 아니에요. 어? 이것은 원소의 개수를 구할 때 N 쓰는 거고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기호의 미스, 이런 표현 미스, 수학적 표기 밀, 어, 실수입니다. 이런 것들 반드시 여러분이 약속한 대로 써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글씨체도 좀 좋아야 돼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음, 집합을 할 때는 소문자 X가 아니라 대문자 X. 집합은 대문자로 표현하는 겁니다. 원소는 소문자로 표현하는 겁니다. 이런 약속들 어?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 그래서 다 감점 요소예요. 그리고 절대값 할 때 A, B, C의 절대값 이런 것들은 없어요. 수학적으로 없어요. 어? 그게 구십이 미만이다? 없습니다. 이런 기호는. 자기 나름대로 기호를 만들지 마세요. 알겠어요? 이런 것들. 이건 틀린 거예요. 감점, 감점. 이런 식으로 일 점, 일 점, 이 점 막 감점 당하다 보면 이게 어, 나도 모르게 점수가 다 맞은 것 같지만 십 점이 많았을 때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좋습니다. 이런, 그래서 이런 수학적 표기 실수 다시 확인해 보겠고 빨리 고쳐주시기 바라고, 중요한 내용 생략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채점 기준표가 있어요. 응? 반드시 선생님들은 서술형은 답이 있기 때문에 공정하게 채점을 해야 됩니다. 나중에 아이들이 갖고 와서 아, 선생님 쟤는 맞고 나는 틀렸다고 합니까? 라고 따질 수가 있잖아요. 일, 이 점 때문에 뭐 그 등급이 뭐 A, A점, B점 할 수 있잖아요. A, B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어? A 학점, B 학점이. 그래서 정확한 채점 기준표를 만듭니다. 그때 어때요? 일 점, 일 점, 일 점, 총 삼 점, 이 점 오 점, 영 점 오 점 이렇게 그 기준에 맞추는데 이걸 쓰지 않으면 감점이 돼요. 아, 내 생각에는 생략을 해도 되겠다 생각하겠지만 기준표가 있어요. 생략하면 감점되기 때문에 꼼꼼히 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것들 바로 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 그래서 오 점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한 줄만 빠지더라도 감점이 돼요. 답만 맞아서 되는 게 아닙니다. 과정을 충실하게 내용 빠뜨리지 않고 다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 그래서 실제로 문제 칠 점짜리 문제를 한번 볼까요? 사로 나누면 일이 남고 오로 나누면 이가 남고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육으로 나누면 삼이 남는 세 자리 자연수 중 가장 작은 수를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이걸 답을 딱 보시면 어, 야 어, 풀이 딱 쓰고 답 딱 썼어. 이거 점수 줄까요? 이거 칠 점 줄까요? 아니에요. 이거는 단답형 주관식이나 객관식 풀 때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어, 풀이도 틀렸어. 예, 풀이도 틀렸고 그 다음에 답도 틀렸어. 그래서 이건 빵점입니다. 빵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풀 때 어떻게 풉니까? 이렇게 풀이 과정을 남기는 거죠. 어? 이것들이 어, 일 남고 이 남고 삼 남는 거니까 전부 다 아하 전부 다 삼십 부족하네? 그렇게 해서 그 삼십 부족하니까 이 세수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가지고 거기서 삼을 빼주면 되겠네? 라는 아이들을, 아이디어를 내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세 자리 정수라고 했으니까 세 자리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최소 공배수 육십의 최소 공배수지만 육십은 세 자릿수가 아니잖아요. 그럼 육십, 백이십, 그 다음에 백팔십에서 가장 작은 세 자리 자연수니까 따라서 백십, 육십 빼기 삼은 백십칠이다. 이것도 아슬아슬하지만 어때요? 맞았다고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과정, 빠뜨린 내용이 없어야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또 보시면 됐죠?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시험 범위를 벗어난 내용. 예를 들어서 여러분 확률과 통계에서 경우의 수 할 때 어떻습니까? 어, 영희, 철수, 뭐 미영이, 미자 이 네 명을 일렬로 세울 수, 세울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요. 그러면 영희를 맨 앞에 세우고 나머지 세 명을 세우고 미영 뭐 그다음에 철수를 맨 앞에 세우고 나머지 세 명을 세우고 뭐 미영이를 맨 앞에 세우고 세 명을 세우고 이렇게 일일이 따져줘야 돼요. 여러분 지금 수준에서는. 그죠? 만약에 내가 그걸 일일이 경우의 수를 따지는 걸 배웠다고 한다면. 근데 고등학교 선행을 했어. 아니면 고등학교 확률과 통계를 배웠어. 팩토리얼 개념을 배웠어. 어? 사 팩토리얼. 해서 답을 딱 쓰면 틀린 겁니다. 어? 학교 선생님들은 지금 배우는 교과 내용을 요구하는 거지 먼저 선행된 교과 내용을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고등학교 이제 뭐 음, 이 학년 문제인데 뭐냐면 고등학교 내용에서의 서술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미분계수를 구하는데 어? 로피탈의 정리, 대학과정의 로피탈의 정리를 이용해서 분모 분자 미분 때려서 극한값 취하는 것도 똑같다라고 해서 그렇게 서술형을 한다라면 그것도 감점 요소가 되는 겁니다. 반, 반드시 시험 범위를 벗어난 내용은 어, 쓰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가지. 오케이. 첫 번째 뭐라고요? 수학적 표기. 두 번째 반드시 어, 내용을 생략하지 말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시험 범위를 벗어난 내용을 쓰지 말 것. 이게 감점 요소 세 가지입니다. 이해되시겠죠? 좋습니다.
또 만나요.
수학이 어려워 절대 포기하지 마. 개념이 흔들려 절대 포기하지 마. 원리가 헷갈려 절대 포기하지 마. 수학은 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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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